결론. 에, 나라살림 적자 백오조. 백오조, 예, 백, 백오조 폭탄 던지고 튄 윤석열.
백오억이 아니라 백오조. 아, 예.
예, 관리재정 수지가 백오조가 적자가 났다 이 뜻입니다.
아, 예.
전년도 대비해서 적자가 십칠조 칠천억이 또 늘었어요.
음. 아, 바-
정부가 이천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백십칠조, 작년에 마이너스 팔십칠조, 올해 드디어 백사조 해가지고 제 기억에는 십칠 년 연속으로 아마 십 조대예요.
네.
거의 지금 이십 몇 년 만에 열 배를 나라 살림을 헤쳐드셨다.
열 배를. 어. 이게
음. 법인세는 실제로 십칠조 원 정도가 덜 들어왔습니다.
네.
소득세는 오히려 늘었어요.
음.
소득세 중에서 특히 근로소득세하고 이자소득세가 늘었습니다.
네.
예, 근로소득세. 우리 선량한 서민들, 우리나라 중산층들이 음. 월급 봉투에서 따박따박 세금을 늘려서 대신 갚아. 예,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. 부가세가 예, 무려 십일 점 오 퍼센트나 늘었어요. 십일 퍼센트. 일하는 성실한 우리 월급쟁이, 음.
음.
예, 중산층 서민들이 근로소득세를 많이 내고 올라있는 물가 때문에 수많은 물품들에 붙는 십 퍼센트 부가세를 전 국민이 내고 결국에는 부자들 세금은 깎아주고 종부세 깎아주고 재산세 깎아주고 법인세 깎아주고 그렇게 해서 세수결손 삼십 조가 났다.
음. 음.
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결산이 어제 국무회의의 의결을 받아서 통과가 됐습니다.
음.